일단 오늘은 뭘 포장할 거냐면 이렇게 생긴 걸 포장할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원래는 따로따로 다 이렇게 하지 않고 하나 좀 약간 구디백 같은 걸 사서 주려고 했는데 사실 매번 그렇게 고민하다가 직접 제작했었거든요. 이번에도 직접 제작하는 게 저희가 시험 보는 친구들이 100명 정도 넘어가니까 이거를 사실 비용도 무시 못 하겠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시간이 걸리더라도 하나하나 또 퀄리티 있게 제작을 해서 아이들한테 줘야겠다. 시험 응원 선물이거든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올백 되명수, 여기 원더크라운 저희 학원 이름 조그맣게 넣고 이렇게 제작한 거예요. 여기다가 간식을 채워가지고 시험 직전에 이제 학원 왔을 때 아이들 응원차 선물을 주려고 합니다. 이걸 한번 저도 지금 택배 오고 처음 뜯었거든요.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일단 이걸 다 이렇게 낱개로 와서 하나씩 샘플로 한번 만들어 본 거고 여기에 어떻게 채워 넣을지를 넣어볼게요. 이거랑 우유 스틱, 쌀과자, 꼬물탱, 새콤달콤 2개, 초콜릿 이렇게 넣어볼게요. 생각처럼 잘 안 들어가는데? 이렇게 넣으면 될 것 같은데 여기 밑에가 약간 부실해서 떨어질까봐 테이프를 붙여볼게요. 이제 한 개가 완성됐고 이걸 100개를 만들면 돼요. 틈틈이 시간 날 때마다 만들도록 할게요. 일단 오늘은 시간 되는 만큼 만들어 볼게요. 어머나, 바보짓을 했네. 어떡하죠? 거꾸로 붙였는데. 왜 이렇게 했지? 지금. 네.
하나는 망했어요. 다시. 이건 또 좀 삐뚤게 됐네. 네, 오늘은 일요일이에요. 일요일이고 감기가 다 안 낫기도 했고 오늘 아침 일찍 출근해야 돼가지고 메이크업도 안 하고 와서 화장도 못하고 와서 마스크를 쓰고 있습니다. 일단 금요일날 이거를, 금요일이 그나마 여유 있는 시간이라 이거를 좀 다 완성하려고 했는데 바빴어요. 그래서 새해 딱 하고 다 못 끝내서 지금 이제 좀 오전에 일찍 왔으니까 최대한 빨리빨리 좀 할 수 있는 만큼 하고 아이들이 이제 시험이 4월 말, 5월 초 이렇게 있기 때문에 그 전에 다 완성해서 그렇게 따지면 일주일 정도밖에 시간이 안 남았더라고요. 그 전에 다 완성을 해야 되니까. 그래서 시간 날 때마다 틈틈이 이제 만들어서 완성하려고 해요. 조금 하다가 또 수업 준비도 해야 되고 프린트도 해야 되고 할 것들이 많기 때문에 할 수 있는 만큼 해보겠습니다. 이게 이틀 지났다고 또 약간 까먹은 것 같은데 하다 보면 생각이 나겠죠? 하나 완성했고요. 이렇게 하다 보면 언젠가 100개를 만들 수 있겠죠? 그래서 옛날에는 이거 좀 생각 없이 그냥 아, 빨리빨리 만들자 이런 마음으로 했는데 요즘은 어쨌든 아이들 시험 응원 선물이니까 뭐 큰 선물은 아니지만 아이들이 받고 순간 그냥 한번 웃고 아 그래 잘 보자, 내일 좀 최선을 다하자 이런 마인드를 가졌으면 하는 마음에 사실 이걸 준비를 하는 거거든요. 근데 이번부터는 좀 더 약간 아이들이 진짜 한 만큼은 나왔으면 좋겠다. 공부한 만큼, 준비한 만큼은 결과를 좀 보람된 결과를 얻었으면 좋겠다 하는 마음으로 하나하나 약간 염원을 담아서 만들어 보려 합니다.
사실 아이들이 생각하기에는 시험을 잘 보면 항상 애들한테 하는 얘기인데 시험을 잘 보면 본인이 가장 좋은 거잖아요. 부모님도 기뻐하실 거고 저도 기쁘고 좋죠. 좋은데 사실 그렇게 하나하나 자기가 한 만큼의 어떤 노력의 결과가 나왔을 때 나도 할 수 있구나, 준비하면 나 되네? 막 이런 마음을 아이들이 좀 느꼈으면 하는 마음에 그냥 그래서 잘 봤으면 좋겠는 것 같아요. 진짜 이거 잘 봐서 성적이 너무 잘 나와서 대학 잘 가고 이런 것도 물론 중요하겠지만 그거 말고도 제가 조금 더 살아보니 학창시절에 저도 나름 공부를 이제 열심히 했을 거잖아요. 근데 그때 돌이켜보면 누가 시켜서 한 것도 아니고 그냥 제 욕심에 그렇게 한 건데 그때 그렇게 열심히 했던 때가 이게 성인이 되고 나서도 내가 무언가를 새롭게 도전할 때 아 맞아, 나 이런 것도 해냈던 사람이지. 나 나름대로 준비만 하고 시간을 가지고 내가 하면 충분히 해낼 수 있어. 나는 그런 마인드가 항상 그래도 기본적으로 생기는 것 같아요. 깔려있는 것 같아요. <clears throat> 그래서 우리 아이들도 단순히 성적을 잘 나와 누구나 다 1등급을 받을 수는 없잖아요. 다 상대평가고 이렇기 때문에. 그렇지만 이제 내가 한 만큼 이렇게 뭔가 성과를 봤을 때 나도 하면 되는 사람이네? 이런 자기 효능감을 느꼈으면 좋겠고 성취감을 느껴봤으면 좋겠어서. 근데 그게 어른이 돼서는 더 하기 힘들거든요. 우리 아이들이 지금이야 제가 이렇게 얘기하면 잔소리로 느끼겠지만 성인이 돼서 어른들은 다 알 거라 생각해요. 성인이 돼서 무언가를 성취하는 게 더 쉽지 않거든요, 생각보다. 어렸을 때 학창 시절에 그 시기에 주어진 것들은 그때 그것만 잘 해내도 뭔가 내가 더 얻을 수 있는 것들이 사실 있어요. 근데 성인이 돼서는 누가 시키지도 않고 뭘 해야 되는지도 모르고 다 내가 찾아야 되는 거잖아요. 정답도 없고 이렇게 했을 때 지금은 학창 시절에는 맞아, 그거 그렇게 하는 거야 라고 누가 얘기도 하고 아니야 그거는 그것보단 이렇게 하는 게 더 좋을 거야 이렇게 조언도 해주고 하는데 어른 되면 그런 거 없거든요. 자기가 다 선택해야 되고 근데 그 선택의 무게가 결코 가볍지 않고 좋을 때도 있겠지만 결과가 좋지 않을 때도 있고 근데 그걸 내가 감수해야 되고 온전히. 근데 우리 학생들은 사실 아직 부모님의 보호 아래 있고 선생님들이나 여러 어른들의 응원과 지지 속에 있을 수 있는 그런 나이니까 조금 더 도전하고 조금 더 자신을 믿어보고 밀어붙여보고 하는 그런 경험들을 많이 쌓았으면 하는 마음이 사실 이 가르치는 일을 하면서 가장 큰 것 같아요. 근데 그 얘기는 좀 하고 싶었던 게 요즘 학생들 보면 뭐 다 그런 건 아니고 진짜 똘똘하게 자기가 뭘 해야 되고 자기의 어떤 자기 객관화가 잘 됐다고 하냐? 자기가 뭐가 강하고 뭐가 약하고 뭐 성격적인 측면이나 학습적인 측면에서 다 그런 걸 알고 있는 친구들도 있어요. 그래서 와, 그런 친구들 보면 진짜 성숙하다. 어떻게 저런 걸 저 나이에 저렇게 깨닫고 있지? 하고 놀랄 때도 있는데 어떤 친구들 보면 요즘 정보가 워낙 많고 뭐 인스타나 뭐 하여튼 정보가 진짜 넘쳐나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걸 보면서 아, 이렇게 하면 이런 것도 있네, 이런 것도 있네 하고 참고하는 것까지는 좋은데 그런 걸 너무 이제 뭐라고 해야 될까? 따라하기만 바쁜? 근데 그 따라하는 것조차도 어느 거 하나 제대로 완성도 없게끔 그냥 조금 하다가 아, 이건 아닌가 보다 하고 말고 그냥 그렇게 하면서 시간을 좀 허비하는 친구들이 좀 많이 보이더라고요. 근데 그렇게 하면 그게 그들한테는 맞는 방법일 수 있어도 본인한테 맞지 않을 수 있거든요. 본인의 스타일은 본인이 더 잘 알 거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뭐 정시한다 해가지고, 물론 뭐 정시할 때 영어 같은 경우에는 뭐 내신 할 시간에 난 내신 안 될 것 같아, 수신 안 될 것 같으니까 정시를 해야지 이렇게 생각하는 친구들, 그것도 나름 차선책이라고 생각해서 하는 건 아는데, 근데 제가 생각했을 때 국어나 영어 같은 과목은, 언어 같은 과목은 한순간에 되는 게 결코 아니거든요. 그리고 그만큼의 계속 인풋이 들어가줘야 되고 노력이 들어가줘야 되는 거기도 하고, 무엇보다 착각하는 게 뭐 수시 공부한다고 해서 뭐 진짜 뭐 그걸 달달달 외운다든지 뭐 그런 건 아니잖아요. 암기 과목이 아니니까. 근데 그 지문을 분석하고 내가 내 걸로 흡수하고 이런 능력이 되게 필요하고 그걸 길러내기 위해서 사실 정시도 결국엔 그 지문을 내가 완전히 이제 완전 해독하는 거죠. 완전 독해지만 해독을 해서 내 걸로 습득을 해서 내가 거기서 원하는 바가 뭔지를 정확하게 찾아내려면 하나하나 분석하는 힘이 있어야지 전체적인 게 보이는데, 그냥 애들이 나 정시할 거야, 난 정시 파이터야 막 이러면서 뭐 문제만 막 푼다든지 뭐 강의만 계속 듣는다든지 이런 친구들이 있어요. 근데 강의하시는 분들 당연히 잘하죠. 그분들은 듣다 보면 오, 저렇게 찾으면 되겠다, 근거 보여주고 오케이 하는데 본인이 진짜 할 시간이 필요하거든요. 근데 본인이 스스로 혼자 이걸 시간 재고 분석하고 여기서 중심 문장이 뭐고 이런 걸 찾아내는 힘이 부족해서 결국 정시 점수도 안 나오는 거고 안 오르는 건데, 그런 거는 망각하고 너무 막 아니 이제 정시 파이터니까 뭐 정시 뭐 문제만 풀면 돼. 아, 너네는 수시 뭐 열심히 해. 나는 내신 이제 안 해도 돼. 이런 마인드로 저는 접근하는 것 자체가 그건 좀 아니지 않나. 왜냐면 공부가 뭐 이거랑 이거랑 별개인 게 아닌데 다 결국엔 연계가 된 건데, 뭐 지금 당장 주어진 학교 과목도 최선을 다하지 않으면서 어떻게 정시 그 마라톤과 같은 그 긴 여정을 해낼 수 있을까? 라는 그런 의구심이 들기는 해요, 하면서. 그래서 뭐 그렇게 얘기해줘도 아이들이 뭐 에이 이제 저거는 제 얘기를 이제 뭐 깊게 새겨 듣는 친구들도 있을 거고, 아니면 아예 저 선생님은 뭐 잘 몰라서 하는 소리겠지 하고 넘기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근데 뭐 제 말이 다 맞다 이런 건 아니지만, 그냥 어쨌든 저도 고등학교 때 영어를 계속 오래 했었고, 그리고 지금까지 아이들을 가르치면서 10년 넘게 가르치면서 나름대로 느낀 그런 것들이 있을 거잖아요. 경험해본 경험치들이. 그런 거 봤을 때 그거에 기반으로 해서 생각해봤을 땐 그렇다. 그래서 그냥 매 순간 최선을 다하다 보면 그게 쌓여서 다 내게 되고 내 길이 된다라고 생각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것까지만 만들고 잠깐 자료 정리할 게 있어서 다시 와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은근 저는 이런 거랑 잘 맞는 것 같아요. 뭔가 잘하는 건 아닌데 이렇게 만들다 보면 시간도 잘 가고 또 다른 잡생각이 안 들어서 뭐라 그러지? 머리가 맑아지는 느낌? 이 들어서 좀 좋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농담으로 선생님들이랑 옛날에 이런 거 만들 때 나중에 약간 이거 아이디어 내는 것도 재밌고 나중에 이런 거 막 뭐 구디백 만드는 거 저기 사업자 내가지고 하면 재밌겠다 막 이런 이야기 할 정도로, 물론 그렇게 하면은 안 되죠. 잘 못하니까. 근데 어쨌든 여기까지 완성을 하고 또 이따가 시간 날 때 켜서 완성할게요.